축구공이 떨어져서 상당히 공포감을 느꼈거든요. 오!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곰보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Abnormal Stairs라는 게임이고요. 이상현상 공포게임이라고 해서 준비를 해보았어요. 신작 공포게임이래요. 일단은 지금 비가 오는 분위기에 있는데 이 계단을 내려가면서 공포감을 느끼게 해준다고 해서 한번 이 쫄보트가 어떠한 공포감을 주는지 직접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와, 여기 빗물이 막 새고 있어요. 예전에 제가 20층? 20층이라는 계단 공포게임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잘 봐야겠죠? 여기 시계도 있고, 여기에 냉장고랑 기타 등등이 많이 있네요. 잘 보고 플레이 해볼게요. 맞아요. 아까 그 게임은 플레이가 상당히 순살 치킨이었어요. 자, 여기 맞지? 들어가! 이상현상을 발견하라고. 7층입니다. 자, 7층이에요. 원래 이게 있었나? 있었겠죠? 원래 있었을 거예요. 오, 되게 분위기가 으스스하네. 여기 신발이랑 이런 것도 있고요. 어? 뭐야? 축구공이 왜 떨어져? 위에 누구 계시는 거 아니죠? 어? 축구공이 왜 갑자기 떨어지냐고 아까 안 떨어졌는데. 자, 이상현상 있으니까 거꾸로 갈게요. 이건 거꾸로 가야 돼. 이상현상 있으면 거꾸로 가라고 했거든요. 오, 축구공이 떨어져서 상당히 공포감을 느꼈거든요. 오! 깜짝이야! 와! 야, 씨. 와. 뭐였지? 이상한 할머니가 나를 괴롭혔네? 왜 그러신 거지? 분명히 아까 축구공이 안 떨어졌는데. 오씨. 상당히 깜짝 놀랐어요. 아, 원래 축구공이 떨어졌는데 너 왜 거꾸로 왔냐? 보복하는 저 할머니 대단해요. 이상현상이 없었다. 네가 잘못한 거다. 이거구만. 할머니가 노하셨네.
쫄보트 이상현상 있으면 거꾸로 가라 했거든요.
그쵸. 이상한 현상이 있으면 거꾸로 가라고 했거든요. 이상현상이 있으면 거꾸로 가라고 했는데 나한테 면박 주시네, 저 할머니. 근데 공 떨어지는 게 이상현상이 아니었어요. I'm sorry, 할머니. 아, I'm sorry, grandfather, grandmother, grandma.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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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누구세요? 누가 막 울고 있어. 나한테 왜 그래요? 어? 어, 잘못했습니다. 할머니, 내가 잘못했다고. 울지 마. 나한테 막 보복하지 마. 저기 누가 있어요. 저기 누가 있어. 빨리 돌아가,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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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돌아가. 와, 씨. 와, 상당히 공포감이 있는데요? 오. 자, 여기 주사기랑 잘 있고, 주사위랑 위에 문제 없죠? 할머니, 이번에 계단에 안 계시죠? 안 계시나 보네. 가자. 자, 정상이어라. 오, 정상이에요, 정상. 정상입니다. 5층에 왔어요. 5층이에요, 5층. 이게 게임 자체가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나서 제가 직접 계단으로 내려가야 되는 그런 공포 게임인데, 저기에서 누가 기도하고 계시구나. 아, 안녕하세요. 제가 가까이 가면 위협하실 거죠? 저는 거꾸로 갈게요. 근데 궁금하니까 한번 가볼까? 궁금하잖아. 궁금한데, 예? <laughs> 안 궁금해지려고 그래, 갑자기. 저거 보니까 안 궁금해지네. 가자. 반대로 가야 돼. 갑자기 보니까 안 궁금해졌어요. 예? 두 번째 이상현상 찾았어요. 4층입니다. 오, 4층이에요. 자, 세 번째 이상현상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공은 잘 떨어지고 있구만. 아주 잘 떨어져. 아주 좋아. 오. 근데 공포감은 미쳤다. 오. 누구 안 계시죠, 거기에? 저 갈게요. 오. 어? 뭐야? 어? 여긴 어디야? 갑자기 화면 전환이 됐어요? 여긴 뭐 하는 데지? 다시 8층이래요? 왜 8층으로 온 거지? 이상현상이 있었는데 내가 발견을 못한 건가? 못했나봐요. 자, 내려가 볼게요.
공이 그대로 떨어지고, 이상현상 없는 것 같은데? 그럼 갈게요. 자, 가자!
곰보트님, 저는 먼저 엘베 타고 갑니다.
아니, 엘베 고장났는데 어떻게 탑니까? 탈 수가 없다고요. 6층이다.
1층에서 배조.
아, 이따 1층에서 배워요. 괜찮을 거예요, 저는. 어? 근데 비가 안 와. 비가 안 오고 눈이 오고 있습니다? 이거 세 번째 이상현상 같은데? 눈이 오고 있고 비가 안 와. 그러면 거꾸로 가야지?
라, 추락한다.
엘베 고장나서 지금 추락하고 계시군요. 지금 눈이 오는데요, 눈? 눈이 오니까 거꾸로 가겠습니다. 원래 비가 와야 돼요, 비가. 세 번째 이상현상 발견. 자, 5층인가요? 5층입니다. 그래, 비가 와야지. 아까 눈이 왔다고. 그래, 비가 새고 있고. 이런 분위기여야 된다고. 오, 공이 떨어지고 있어요. 자, 어? 아까 이 그림 없었는데? 헐, 여기서 주술 같은 것도 하나 봐요. 와, 씨, 개기계. 거꾸로 갈게요. 원래 저기 그림 없었어요. 와, 여기 저주 걸린, 어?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왜 그래? 갑자기 공이 왜 그래? 공아? 공아, 그러지 마. 여기 저주 걸린 그런 계단인가 봐요. 가자. 괜찮을 거야. 오, 4층입니다. 4층 잘 왔어요. 와, 4층이다. 네 번째 이상현상까지 찾았고요. 오, 여긴 누가 안 계시나요? 저쪽에도 봐야겠죠? 오, 저쪽에도 누가 안 계시는 것 같아. 자, 정상적으로 가면 되겠죠? 가자. 정상으로. 오, 어, 깜짝이야. 왜 나한테 왜 그래? 야, 이 새끼야. 야, 야, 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는데, 임마. 어?
고객님, 당황하셨어요?
나 잘못한 거 없어. 나한테 그러지 마. 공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공이 떨어지고 있어요. 아무도 없죠? 아무도 없어요. 혹시 날 놀래키려는 분이 있나요?
어? 없죠. 없어야 돼요. 나 놀래키지 마라. 이 할망구 새끼야. 할망구 주제. 씨. 야, 할망구 없지? 간다. 떨어지란 말이야. 갑니다. 가요. 아! 아, 저 욕설은 안 했어요. 할망구라고 했지. 야, 뒤돌아만 봐도 이런 일이 벌어지는구만. 어? 이상현상이 있었다는 건데 어디 있었다는 거야? 이해할 수가 없네. 어디 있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 할망구 뒤에 있다가 나 깜짝 놀래키려고 기다리고 있었던 것 봐. 어? 미쳤구만. 갑니다. 괜찮은 거 맞지? 야, 5층에 왔어요. 저 통은 있었고 문제 없죠? 요거는 문제 없고, 여기 조심해서 내려가라. 위험하다. 공도 있고, 여기 그림도 있고, 다 잘 있네. 어? 와, 씨. 여기 얼굴이 있었어요? 얼굴이 있는지도 몰랐네. 와, 잔인하다. 반대로 갈게요. 반대로 가겠습니다. 반대로 거거. 정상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4층. 4층까지 왔고요. 자, 워닝. 축구 잘하고 있고, 축구하지 말라고 써있고, 저 동그라미 같은 거 막 있고 그런 건 아니겠지? 가끔 가다가? 여기 문제 없고. 어? 시계가 갑자기 울려요? 이게 울리는 경우가 있구나. 울렸으니까 이제 거꾸로 가야겠죠? 시계 소리로 날 놀래키려고 했는데, 야 임마, 내가 공포게임 내공이 얼만데 이걸로 놀래키려고 하냐? 이걸로는 안 놀란다 임마. 어? 허접해 허접해. 그죠? 자, 반대로 가고 있어요. 3층입니다. 3층. 3층에 잘 왔어요. 아주 잘 왔죠? 저거 원래 있었죠? 책장 같은 거. 자, 여기도 이 친구 축구 그만해. 여기 축구하지 말래잖아. 어? 어떤 놈의 새끼가 근데 축구공 가지고 막 놀고 있는 거야. 맨날 떨어져. 이놈이 쉽게 안 되겠구만. 어? 얌마, 축구공 좀 그만 갖고 놀아 임마. 여기 축구공 못 갖고 놀게 되어 있는데 왜 자꾸 갖고 노는지 모르겠네. 자, 그림도 문제 없죠?
다른 것도 문제 없어요. 여기도 문제 없죠? 반대편? 반대편도 뭐 불 꺼진 데나 이런 거 이상한 데가 없습니다. 이건 정상인 것 같으니까 갈게요. 자, 여기 앞만 확인하고, 오, 안에도 문제 없네. 가볼까요? 자, 갑니다. 제발. 나 틀렸다는 거야? 와, 틀려서 빨간 하늘로 왔나봐요. 또 틀렸네? 틀리면 빨간 하늘로 간다는데 또 왔구만. 자, 한 번만 더 쭉 보면서 보니까 8층은 항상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거꾸로 안 가졌어. 어? 아, 이거 원래 칼이구나. 아, 저 칼이었어. 몰랐네. 칼이 있어요? 칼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오. 야, 임마, 공 좀 그만 갖고 놀라고 내가 몇 번 말해. 어? 말 안 듣네. 요즘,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 하지 말라는데 말이야. 자, 가자. 7층입니다. 7층이 맞고요. 워닝 조심하세요. 뽀공 가지고 놀지 마. 그리고 집 있고요. 여기 손도 문제 없죠? 그림도 문제 없고요. 뮤직 파티 문제 없습니다. 원래 여기 신문 있었나? 내가 아까 신문을 못 봤던 것 같은데 원래 있었겠죠? 어? 와, 대박. 야, 문 봐봐요. 문이 미쳤어요. 와, 이거 찔리면은 진짜 미쳤다. 이거 찔리면 아예 죽겠는데? 오. 막 아무 생각 없이 막 뛰어오면 저거 그대로 찔리는 거잖아요. 오. 이런 계단에서 미끄러지면 큰일 나겠구만. 어? 골로 가겠어, 골로 가겠어. 갑시다. 골로 가긴 싫으니까. 6층에 왔어요. 6층입니다. 6층에 왔어요. 지금 아주 잘하고 있거든요, 제가. 어? 불이 왜 깜빡깜빡거리지? 누구 계신 거 아니죠? 깜빡깜빡거릴 때마다 누가 계실까봐. 어? 누구 계신 거 아니죠? 근데 저 이런 걸로 안 쫄아요. 어? 깜빡깜빡만 거리면 안 쫀다고. 거꾸로 가겠습니다.
내가 이런 거에 잘 쪼는 줄 아나 봐. 저 귀신이. 어? 자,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긴 아무것도 없어요. 자, 내려가 봅시다. 여기 뭐 그림도 문제 없고, 애기 축구하지 마세요. 그리고 집, 손, 냉장고 안도 문제 없고, 오, 여기도 문제 없고, 문제 없죠? 오! 와! 오, 미쳤다. 오, 이런 계단에서 내려가면 겁나 무섭겠다. 번개 겁나 치네. 와. 근데 이런 계단에서 저렇게 번개가 치잖아요. 남자애도 저건 무서워. 겁나 무서워. 어? 갑시다. 그런 날씨에는 함부로 있는 게 아니에요. 미쳤다. 와, 번개 치는 거 보소? 오, 갑자기 저렇게 치니까 겁나 무섭네? 야, 한번 내려가 봐. 자, 이쪽. 그림 문제 없죠? 문제 없고. 원래 여기 파여져 있었나? 헷갈리네. 여기 원래 철심으로 되어 있었나요? 헷갈리긴 하는데 일단 가봅시다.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거? 갑자기 의심이 막 들어. 뮤직 파티. 공이 떨어졌고요. 이쪽에 뭐 이상현상 없나? 없죠? 근데 저게 너무 의심이 된단 말이야. 의심되니까 한번 거꾸로 가볼까요? 근데 거꾸로 가면은 아까 그 할망구가 보복할까봐. 어? 나 일단 간다. 정상 맞지? 뭐야? 그거 맞지? 맞을 거야. 오, 맞아요. 3층. 맞아. 어? 뭐야? 뭐야? 어디서 나온 소리야? 나한테 왜 그래? 와, 졸라 무서워 저거. 문이 저렇게 마음대로 열렸다 닫혔다 하고 있어. 와, 여기 계단에 혼자 있으면 겁나 쫄릴 것 같아 이거. 거꾸로 가자. 와, 이건 거꾸로 가야 돼. 거꾸로 가야 돼. 살자고 우리. 어? 갑시다.
자, 이제 2층입니다. 2층까지 왔고요. 아주 좋아요. 2층까지 잘 왔어요. 자, 이쪽도 한번 보고. 그러네. 아까 이거 공사가 있었던 게 아니네. 원래는 정상적으로 되어 있었네. 부실 공사였어. 이런 거 하나하나 잘 봐야 되고, 여기 원래 피가 묻어 있었나? 피가 안 묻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상하단 말이지. 여기 막 쓸어 있는 게 아까랑 느낌이 좀 뭔가 달라. 어? 뭔가 또 소리가 났어요? 뭐지? 방금 무슨 소리 났는데? 이상한 소리 났던 것 같은데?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 녹슬어 있는 게 이상해요. 원래 안 녹슬어 있었던 것 같아. 맞겠죠? 원래 녹슬어 있으면 안 되는 게 맞겠죠, 저거? 가봅시다. 제발, 형님. 형님. 어? 뭐야? 벌써 엔딩이야? 야, 간단하네. 노멀 엔딩을 봤어요. Abnormal Stairs라는 게임이었고요. 이 게임은 계단을 내려가면서 이상현상을 발견해야 되는 그런 공포게임이었어요. 공포감도 있었고 분위기도 이전에 20층이라는 안지라는 게임하고 비슷했어가지고 나름 재밌게 했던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플레이해 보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